안녕하세요. 멸치랑 콩이랑입니다. 몇 시간을 걸쳐서 말, 바위솔 동산 만들었던 곳, 이렇게 이제 도로 위에 판을 걷어내고 용오리를 다 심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장마가 비가 많이 오니까 폭풍 성장을 합니다. 많이 자랐습니다. 홍용을 확실히 홍용얼이 돋보이죠. 이제 비에 꽃이 이제 거의 다 이제, 이제 녹아내리고 꽃줄기가 녹아내리고 이제 얼굴이 제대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분갈이 좀 안 해보려고 어, 마사, 마사 흙에다가 분갈이 한, 분갈이 한 저희 집 제라늄들 이렇게 빼다구만 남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음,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지금 잎들을 다 잘라 주었거든요. 잘라 주었더니 음, 지금 이렇게 횡하가 있, 횡, 횡해가 있습니다. 이게 덕이 될지 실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이렇게 꽃도 이제 막 피는 애들만 두고 전부 꽃대 어, 시들기 시작하는 꽃들 다 잘라 주었습니다. 잘라주고 잎이 하엽이 지는 애들도 다 잘라주고 어, 잎들 좀 이렇게 다 솎아주고. 그런데 이렇게 곰팡이가 많이 피어요. 여기 보세요. 곰팡이 많이 피었죠. 어, 지난번 한 일주일 전에 이렇게 새까맣게 곰팡이가 피길래 어, 이엠 발효액, 이엠 발효액 하고 거기다가 과산화수소 섞어서 어, 농약 치는 한 말짜리 동우에다가 섞어 가지고 이제 쳤더니 어, 치고 나서 햇빛이 이틀 났는데 싹 잡혔어요. 그런데 이제 오늘 아침에 와보니까 또 이렇게 비가 이제 또 며칠 계속 오니까 또 피기 시작해서 또 오늘 이제 쳐주었습니다. 근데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잡히는 기미는 안 보이고 까매가 있는데 안 되면 또 내일 또 한번 쳐줘야죠.
이렇게 잎을 이렇게 다 제거를 해 주었더니 횡해가 있죠. 이렇게 잎을 잘라주고 나니까 잎자루가 이렇게 말라서 이런 애들 오늘 또 정리 다 해주고 이 애가 남아있네. 이렇게 해주었답니다. 글로리아는 살아남을 기, 살아날 기미는 안 보입니다. 서서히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요걸 라임제를 안 뜬, 정리를 안 해줬구나. 이 아이들은 싱싱하게 아직까지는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것도 다 정리를 해주고 이제 완전 빼만 남아가고 있습니다. 이쪽은 더 심하네요, 보니까. <laughs> 아, 그래도 꽃이 예쁘게 피는 아이들은 예쁘게 핍니다. 이보세요. 이 자그마한 아이들이 예쁘게 피워주죠. 음, 갭 임파첸스. 아, 이쁩니다. 꽃이 한번 많이 피다가 밖에서 햇빛에서 어, 비가 와서 지금 이제 안으로 들였더니 햇빛이 없어 그런지 꽃들 지금은 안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 한 하나씩. 아, 이쁩니다. 보세요. 이 아이는 삽목한 아이. 삽목한 아이인데 이게 하얀색인 것 같아요. 하얀 갭 임파첸스. 하나씩 지금 심어줘야 하는데 그냥 이렇게 두고 보고 있습니다. 음, 작은 아이들이 꽃대 올라온 거 보세요. 원종 시클라멘. 이제, 이제 휴면기에 들어갈 때가 되었는데 이렇게 꽃대가 자꾸 올라옵니다. 그리고 이제 씨, 씨앗은 이게 이제 터졌습니다. 하나는 터져서 말려놨고, 어, 얘도 이제 따서 말려야 될 것 같아요. 이 자그마한 아이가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그냥 안 따줬습니다. 예뻤어. 뭐 원래 작게 키우려고 이 작은 데다가 심은 거라서. 음, 보세요. 소욕하지.
이 아이를, 이 아이를 지난해 가을에, 가을에 늦가을 추위가 조금 시작할 때 샀는데, 어, 겨울 내내 이게 꽃이 맺었다 떨어지고 떨어지고 그러더니 이렇게 처음 꽃이 피었습니다. 이게 무슨 꽃인지 모르겠습니다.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뭐라고 제가 샀는지 모르겠어요. 자그마한 애를 샀어요. 뭔지를 모르겠네요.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글록시니아 두 개는 이사 보내고 이제 화분 좀 줄인다고 이사 보내고 하나 찌질이, 찌질이 하나 놔둔 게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꽃봉오리를 많이 안에 보니까 많이 내어주고 있네요. 비가 그렇게 많이 와도 이 자생종 바위솔은 하나도 손상되지 않았습니다. 아직까지 저희 집 바위솔도 그 왕금이 바위솔 깨만 흙을 낮게 해 심었더니 그 물러져서 안으로 들였고, 지금 다른 애들은 거의 별로 피해가 없어요. 어, 여기, 아, 여기, 여기, 여기 이상이 있네. 여기는 아마 마사흙만 가지고 해서 흙이 많이 들어가니, 흙에 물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보세요. 이게 뭐 자생종 바위솔은 하나도 뭐 끄떡도 없습니다. 이렇게 이쁩니다. 아, 예. 여기는 이끼를 안 하고 마사를 해서 마사를 하고 좀 낮게 심었더니 이렇게 물러짐 현상이 있습니다. 물이 쫙쫙 흘러내리는 데는 이상이 없고, 여기도 보세요. 바위초롱 풍경 끄떡도 없더니 워낙 비를 두드려 맞으니까 이렇게 이제 잎들이 이렇게 이상이 생기고 있습니다. 너무 오니까 모나 라벤더 꽃이 많이 올라옵니다. 이 황호접은 씨앗이 이렇게 많이 맺혔습니다. 이 씨앗을 잘라줘야 되는데 심지도 않을 건데 이렇게 많이 맺어가지고. 덴드롱 꽃이 이렇게 빨간 꽃이 속에서 나오네요. 어머, 이렇게 자세하게 처음 봅니다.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음, 정말 이쁘죠? 의외로 도라지가 이렇게 예쁩니다. 예쁘죠? 아, 애기 범부채 보세요. 번식력이 너무 좋아서 달인 애기 범부채. 아이리스라고 심은 아이가 꽃이 피니까 범부채네요. 제가 범부채 처음 키워보거든요. 이게 제가 산 건지 어디서 와서 심은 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렇게 범부채입니다. <laughs> 군데군데 심었거든요. 아이리스라고. 요즘은 새로운 꽃은 피는 게 없고 이렇게 이제 피던 꽃들 계속 피는 애들밖에 없습니다. 클레마티스 늦게까지 계속 피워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벤자민, 이 파란 새움이 하나도 없었는데 장마가 되니까 비를 먹고 이렇게 싱싱하게 살아납니다. 이 커서 이거 없앨라 없앨 생각도 했는데 <laughs> 이렇게 싱싱하게 살아났네요. 싹소롬 비 맞으면 죽는 줄 알고 애지중지했던 게 생각이 나네요. 근데 이렇게 그 오는 비 다 맞고도 좋아라고 이렇게 파랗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헛꽃 임파첸스. 아, 물 안 줘서 시들어서 완전히 시들어 있다가도 물에 담가만 놓으면 이렇게 쌩쌩하게 살아나고 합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화분채 가져가라 해서 온 아이들입니다. 제가 키울 수도 없는데 화분을 쓰기 위해서 싣고 오긴 왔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음, 이 애들, 음, 달개비, 또 얘 자신이 없거든요. <laughs> 저는 저런 애들 키울 자신이 없어요. 그렇다고 뽑아버리지도 못하고 키우지도 못하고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답니다. 이 지금 두 달 넘게 방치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